음. 주먹. 한 번 더. 좀 빠르게 해봐요. 하나, 둘, 셋. 차분히. 쥐, 좋아요. 하나, 훌륭해요. 둘, 옳죠. 그렇죠. 오. 어떤 운동 많이 하셨어요?
선생님하고 손가락 운동.
운동.
길어지세요. 그렇죠, 그거요.
처음에는 손이 아예 쥐는 것만 됐지 피는 거는 이렇게 안 됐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여기 와서 이만나 선생님이라고 계시는데 그 선생님하고 하면서 손이 이렇게 쫙 펴져요. 이렇게.
어, 우와. 적절한 때에 적절한 선생님과 적절한 재활을 해야지만 되는 거죠.
네. 이 더건강 연세재활에서 만나서 저는 행운이죠.
네. 아유, 너무 다행입니다.
음.
우리 신체에서 가장 먼 쪽인 손에 대한 움직임에 대해서 경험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를 아시는 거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손에 대한 움직임에 대한 것들을 더 포커스 두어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이 환자분이 좋아지실 수 있었던 가장 큰 장점? 포텐셜? 그런 게 뭐라고 보세요?
감각 기능이 너무 좋았다는 거 첫 번째, 집중도가 굉장히 좋으셨다는 거 두 번째, 한 시간 동안 제가 손으로 올인을 할 수 있었던 계기는 그만큼의 집중도가 충분히 따라와 주셨다는 거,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재활하시면서 너무 재밌지 않으셨어요?
굉장히 재밌게 재활을 운동을 했습니다.
네.
한 시간 저희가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네.
운동 전후를 비교를 했을 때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게 됐고 before after를 서로 느끼고 했기 때문에 정말 재밌게 진행했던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작게는 일 퍼센트, 많게는 이십, 삼십 퍼센트 될 수도 있지만 그 퍼센트를 끌어올리기 위해 정말 최선을 다하셨네요.
그죠.
네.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 이런 부분이 받쳐주고 움직임을 아시게 되면 동작이 나올 수 있겠구나라는 이런 나름의 가설을 평가에 의해서 기능적인 부분을 다 파악해야지만이 알 수 있는 거고 가설을 세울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 가설을 바탕으로 유추해서 가는 부분에 대한 것들이 딱 맞아떨어지고 애프터로 딱 나왔을 때 그때는 이제 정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laughs> 더 백 퍼센트 더 열심히 하게 될 수밖에 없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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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